보기에도 가지런이라고 너무 먹음직스럽죠? 오늘은 어묵 볶음을 하려고 하는데요. 어느 집이나 냉장고에 어묵 같은 거 다 있잖아요. 근데 쉬우면서도 이게 또 하려면은 또 이렇게 생각이 잘 안 나잖아요. 저도 그렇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제가 뭐 이거 거의 다, 다 잘 하실 텐데 오늘은 하나 팁을 가르쳐 드리려고 이거를 조리하려고 해요. 먼저 이거를 이렇게 채 썰 거예요. 저는 오늘 어묵을. 그다음에 이제 파프리카를 저는 오늘 사용하는데 파프리카 없으시면 피망 같은 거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이 끝을 조금 그리고 그냥 곱게 너무 두껍지 않게 채 써시면 돼요. 파프리카가 몸에 좋다는데 음식에 별로 안 섞어 먹잖아요. 이렇게 먹으면은 달달하고 아삭거려서 그런지 잘 먹더라고요. 식구들이요. 이러시고 그다음에 이 끝도 아까우니까 다시 채 써서 드시면 돼요. 어, 보통 이제 어묵은 여기 기름들이 많이 묻어 있어서 뭐 뜨거운 물을 부어서 하시던가 그러시잖아요. 근데 그런 거보다도 이게 뜨거운 물에 한번 넣으셔갖고 이거는 뭐 끓이시는 건 아니고 한번 넣었다 빼시면은 왜 라면도 한번 이러면 노란 물이 빠지잖아요. 이렇게 해서 바로 끄셔서 여기서 이렇게 건지시면 돼요. 건져 놓으시면은 이 산패된 기름 같은 것이 깨끗이 빠져갖고 아주 깔끔하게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. 아까 제가 재료 소개할 때 이거 빠졌는데 이게 식용유가 좀 들어가요. 식용유, 식용유 두 teaspoon, 그리고 마늘을 이제 편마늘 이렇게 쓰셨잖아요. 이거를 넣으시고 먼저 마늘기름을 좀 내주시면 돼요. 마늘기름을 내주시고 아까 어묵을 갖다가 저희가 물에 살짝 데쳐냈잖아요. 뭐 끓인 건 아니지만 살짝 데쳐서도 이게 물이 들어가면 점점 조리하고 나면 물이 생기면서 약간 불어요, 어묵이. 그래서 이렇게 기름에다가 마늘기름을 낸 다음에 이 어묵을 넣어갖고 한 이 분 정도 볶아줘야 돼요. 이 분 정도 이렇게 볶아주면은 어묵이 진짜 갓 튀겨놓은 것처럼 굉장히 이것만 먹어도 맛있을 정도로 너무 맛있거든요. 그리고 요리를 해, 했을 때도 어묵이 불지가 않으면서 꼬들꼬들해요. 거의 이 분이 거의 다 볶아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뎅이 노릇노릇하죠. 지금 막 뭐 튀겨낸 것처럼 이렇게 됐거든요. 아까 근데 이제 간장 아까 일 teaspoon, tablespoon, 참치액젓 일 teaspoon, 그 다음에 물엿 일 점 오 tablespoon, 그 다음에 간장, 간장, 뭐냐, 물이 요거랑 요거랑 다 합한 양이에요. 이게 세 tablespoon이에요. 이렇게 섞으셔갖고 이렇게 먼저 어묵에다 간을 다 배게 한 다음에 파프리카는 나중에 이렇게 넣으셔서 살짝 이렇게, 파프리카는 안 익어도 먹는 거잖아요. 이렇게 하면 아삭거리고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마무리를 참기름 약간. 네, 완성이 되었습니다. 보기에도 바늘바늘하고 너무 먹음직스럽죠? 간도 딱 맞아요. 담아 놓으시면 꼭 잡채 같아요. 잡채 같고 파프리카 들어가서 약간 고급스러운 것도 있고, 파프리카 없으시면 피망 넣으셔도 괜찮고, 근데 이제 양파 같은 건 넣으시면 물이 생겨요. 달긴 한데 물이 생기고, 그래서 약간 이렇게 마른 채소 같은 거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추를 잡채 이렇게 채 썰어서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마늘도 그냥 넣는 것보다 편마늘이 음식을 해놓으면 깔끔하고 향도 더 있고 좋은 것 같아요.